자, 여러분, 아네사가 나왔죠? 그러면 뭐를 해야 된다? 아네사 이후 티어표 겸 순위 정리, 이거를 들어가겠습니다. 제 의견하고 지금 시청자분들 의견하고 참고해가지고 내용 정리를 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어떤 캐릭터를 좋고 어떤 카드들이 좋고 어떤 펫 사용 이런 게 좋은지 감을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해봤습니다. 윤쿵쿵 캐릭터 티어표 해가지고 영 tier, 일 tier, 이 tier, 그 다음에 삼 tier까지 이렇게 내용 정리. 영 tier는 솔직히 고정이에요. 지금도 리사, 갤러헤드, 멀린, 리아, 그 미만 잡, 최고 존엄. 딜러에서는 리사만한 게 없고 탱커는 그냥 갤러헤드 하나죠 사실은. 멀린은 util성 겸 딜, 신성이라서 딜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없다. 리아는 공격력 버퍼, 치명타 피해 버퍼, 여기에 힐까지 있는 버퍼가 개쩌는데 힐까지 쓴다? 영 tier. 아네사가 새롭게 나왔죠. 아네사의 tier는 그냥 루아하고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완전히 동일할 때 멀린이 있고 그러면 아네사가 딜을 더 잘 나오는 구간도 있어요. 순수 딜로만 하면 멀린이 있다는 전제하에는 아네사가 조금 더 잘 나오기는 해. 제가 써보니까. 근데 그 차이가 막 그렇게까지 크지가 않다. 고로 뭐다? 아네사는 그냥 정리를 딱 하자면 루아 삼 초 이상 있을 때 소과금 기준 아네사를 삼 초 이상은 안 가도 될 것 같다. 그냥 명함 정도. 왜냐면 불속성 공략을 할 때 속성 딜 아네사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 용도. 루아 카드를 못 쓸 때 또는 그 용도로 하는 거고, 어느 정도 과금의 여력이 있으면은 삼 초 정도는 무난하다. 루아 오 초 이렇게 있어도 아네사 삼 초 정도 만들면 상황에 따라서 쓸만한 딜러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그냥 아네사의 위치는 딱 이거예요. 리사처럼 어머 이거 개씹사기야 절대 아닙니다. 그냥 쓸만하네. 루아하고 같이 써봄직하네 이거예요. 딱 이 포지션. 루아 같은 경우는 어떤 분은 야 루아 영 tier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말씀을 또 하시던데, 그냥 삼십오 챕터 이런 데에서 소속성 몬스터 잡는데 진짜 개좋거든요. 근데 또 그거 지나가면은 루아를 안 써도 돼요. 스테이지 밀거나 할 때 란 루아 조합 이런 거 해가지고 레이드에서 딜딸 할 때 그때는 되게 좋겠죠. 그런 레이드 특성, 뭐 소속성 공략 한정 이런 거는 영 tier가 맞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 tier 성능이 맞다. 그리고 K 불속성이죠. 갤러헤드가 광희 속성입니다. 광희 속성이 자연한테 카운터를 맞아요. 그래서 자연 속성 공략을 할 때 K가 탱커 겸 딜러도 할 수가 있다. 헬모드 제가 이십구 챕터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십구 챕터가 자연이에요. 나무님. 그때 갤러이드 빼고 그냥 K에 갤러이드 카드 놓고 하니까 충분히 버티고 딜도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딜탱인데 헬모드나 이럴 때 갤러이드 카드 안 놓고 옛날에 K 란 카드 이런 식으로 넣으면 K 순식간에 찍힌다. 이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데 딜적인 능력은 살아있습니다. 딜러로서도 활용이 된다. 아직까지 건재해요. 아네사, 루아, K 속성에 따라서 바꿔가면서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란은 반각, 버퍼 겸 근접 딜러. 고초월하면은 딜까지 좋다. 이 tier로 하기에는 애매하죠. 루아, 란 이거는 아직도 살아있고, 근데 란은 갤러이드하고 란 이런 식으로 쓰는 거는 비추합니다. 그거는 안 되고 특정 상황에서 쓰이기는 합니다. 근데 솔직히 범용성은 많이 떨어져가지고 일 점 오 tier에 둬도 되지 않을까. 상황에 따라서는 이 tier에 해도 솔직히 반박은 못할 것 같아요. 특히 헬모드 때 애매하거든. 단일 딜러로 쓰기에는 루아 없으면은 발사대가 안 나오고, 같이 쓰자니 전열에 갤러이드 한 자리 거의 고정이고, 그래서 얘는 솔직히 좀 애매한 측면이 있어서 초월을 해 놓으시는 거는 좋거든요. 근데 선택권이나 이런 데에서 우선순위가 아니다. 우선순위는 솔직히 리아하고 란 만약에 고민이 된다, 리아예요. 멀린하고 란 고민이 된다, 멀린이에요. 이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졸데 이번에 픽업 나왔잖아요. 이졸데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일 tier에 넣었어. 근데 일 tier 이유가 퓨어 힐러 중에서는 그나마 쓸만하기 때문에 일 tier입니다. 성능이 완전 우주 좋아요. 아니면 꽤 쓸만해요. 이게 아니라요. 힐러 중에 얘만한 애가 없기 때문에 일 tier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다음 픽업 때 힐러가 나오잖아요. 이졸데 tier는 내려갈 겁니다. 왜냐면 리아 플러스 그 힐러 쓸 거니까. 그래서 이졸데는 픽업 때 삼 초 이상 가지 마세요. 만약에 이졸데가 영 초다 그러면 초월을 조금 하기는 해야 됩니다. 왜냐면 신규 힐러가 언제 나올지 몰라. 그거 나오기 전까지는 써야 되잖아요. 쓰다가 버린다. 이런 마인드. 오케이? 그래서 이졸데는 일 tier인데 아네사 루아 K만큼의 추천도는 솔직히 아니기는 해요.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쓰다가 버린다. 그 다음에 트리스탄은 씨씨기 세 개. 그냥 이거 하나로 일 tier. 몬스터가 행동불가 면역이 없다. 스테이지 밀거나 할 때 그때 트리스탄 하면은 이졸데를 안 쓰고 리아 트리스탄 써도 무방하다. 특히 트리스탄에 루아 카드까지 쓰면은 속박 지옥 이거 싹 가능. 그래서 일 tier. Raid 때도 리아하고 트리스탄 조합을 실제로 많이들 쓰십니다. 에냐 카드도 받고요. 트리스탄은. 크리스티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딜링 능력은 얘는 화상딜, 지속딜인데 아네사 루아 K만큼의 한방 딜은 안 나오기는 해요. 근데 불속성 딜러로서의 역할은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일 tier입니다. 딜러 중 순위는 만약에 일 tier 내부에서도 정리를 하자면 하위권이기는 해요. 근데 그렇다고 이 tier에 넣을만 하냐? 이 tier는 보면은 비비안 속박시 데미지 증가해가지고 시너지 딜러 이 tier, 카트린 빈결 시너지 이 tier, 모르가즈 화상 시너지 이 tier이기 때문에 크리스티나가 일 tier입니다. 얘도 란하고 마찬가지로 일 점 오 tier로 봐도 무방하다. 이거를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tier인데 얘네는 말씀드렸잖아. 시너지 딜러 세 마리. 솔직히 그냥 딜링 능력 조합을 했을 때 그 조합의 파괴력 이런 것만 보면 그 조합에서는 완성이 되면 일 tier예요. 조합 자체는 속박 조합 일 tier, 빙결 조합 일 tier, 화성 조합 일 tier 이렇게 일 tier입니다. 근데 우선순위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 태생적으로. 왜냐면 그 전에 게 먼저 좀 나와줘야지 얘네가 빛을 발하기 때문에, 같이 써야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기네비어는 그나마 쓰이는 힐러이기는 하다. 특히 지금 피해 감소 오십 퍼센트 이슈 때문에 이졸대 피해 감소가 나중에 쓸만하지 않다. 피해 감소 펫 한두 마리 고초월 이렇게 넣으면은 이졸대 넣었을 때 피해 감소가 오십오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쓸모가 없는 거 아니냐, 나는 차라리 기네비어를 쓰겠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부활 여전히 좋고요. 순수 힐량으로만 치자면 충분히 좋습니다. 근데 이졸대의 덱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능력 이게 없다. 그리고 궁극기가 쿨 타임이 너무 늦다. 근데 솔직히 스테이지 밀거나 할 때 안 쓰고 top 밀거나 할 때 삼 힐러 기용을 할 때 보통은 넣거든요. 리아, 이졸대, 기네비어 웬만하면은 덱에 안 넣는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정 상황에만 넣는다. 그리고 퍼시벌은 오 초월을 하면은 평타 공각 십 퍼센트, 오 초월 퍼시벌은 이 tier, 오 초월 아니다. 그 전에는 솔직히 논외라고 보기는 해요. 저는 갤러이드가 나온 다음에는 갤러이드가 없다면 퍼시벌 써야겠죠. 그건 어쩔 수가 없이. 근데 갤러이드가 있다면 퍼시벌 자리가 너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애냐는 리사 나오고 아네사 나오고 자리가 없죠. 원래는 이 tier에 넣어줄 만한 캐릭이었는데 논외로 여기 삼 tier 이렇게 왔고, 모르가나 얘는 몬스터의 이로운 효과 버프 그거를 해제시킬 수 있거든요. 딱 그 용도로 진짜 간헐적으로 쓰인다. 첫 번째 픽업인데 이렇게 논외로 된다. K, 갤러헤드, 리사, 아네사 얘네는 일 tier 이상인데 얘만 삼 tier야. 이거 초반에 모르가나 좋을 줄 알고 이거 뽑은 사람 불쌍해 죽겠어 진짜. 뭐 하는 거냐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솔직히 진짜 안 쓴다. 이자벨 정도가 뭐 top 밀거나 할 때 진짜 간헐적으로 쓸까? 이 정도? 그래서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리사, 갤러헤드, 멀린, 리아 이렇게 네 개는 고정이다. 진짜로 고정. 여기에서 아네사, 루아, K 세 마리 딜러 필요할 때 세 개 중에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힐이 필요할 때 아네사, 루아, K 말고 이졸데가 들어간다. 엄밀히 말을 하면 요렇게 네 마리는 정말 자주 쓰이는 캐릭들이고 뒤에 세 마리는 좀 특수할 때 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펫은 피닉스 그냥 최고 존엄 고트, 아테나 공격 최고 존엄까지는 아니더라도 공격 펫 그 밑에, 그 다음에 베디비어 요즘에 정말 많이 쓰입니다. 피해 감소 무시, 피해 감소 기본 펫 해가지고 공격력 피해 감소 무시 십오, 피해 감소 십 퍼센트, 생명력 회복이 진짜 애매한데 이거 없어도 이거 세 개 때문에 피해 감소를 확보하면서 피해 감소 무시까지 확보할 수 있다. 진짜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는 피닉스, 아테나, 베디비어 이 세 조합을 정말 애용합니다. 피닉스 전열을 둬가지고 공격력이랑 치명타 확률이랑 치유 효과 이거 받고요. 아테나의 공격 몰빵 옵션 받고요. 그 다음에 피해 감소, 피해 감소 무시, 베디비어 이거 세 개가 저는 근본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몬스터가 너무 세, 행동불가 면역이 아니야, 그러면 에스테리아의 공포를 정말 애용하거든요. 피닉스 일 번 아니면 에스테리아 일 번, 에스테리아를 일 번에 넣는다 그러면 피닉스 아테나 이, 삼 번에 넣기도 하고 피닉스 베디비어를 넣기도 합니다. 근데 에스테리아의 공포는 아네사의 빙결하고도 비슷하죠. 공포 빙결. 그래서 공포 면역일 때에는 아네사를 넣으면 되고 빙결 면역일 때는 에스테리아를 넣으면 되고 두 개 다 똑같이 고초월이 된다면 좋겠는데, 기존에 에스테리아를 고초월을 했으면 아네사 이번 픽업에 뽑는 거는 돈이 아까울 수 있죠. 과금이 고민이 된다. 과금은 이거 해야 되나? 너무 고민되는데 그러면 일단 안 해놓으셔도 됩니다. 차라리 피닉스를 풀초해 놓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 정리를 하면 피닉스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에스테리아나 아네사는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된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근데 또 리사가 일반 공격 못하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리사도 좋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얘는 다 좋은데 쿨 타임 삼십 초예요. 공포는 이십 초거든. 쿨 타임 십 초 차이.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리사 펫을 막 이렇게 좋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이론상으로는 에스테리아, 아네사, 리사 세 개 중에 하나 있으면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웬만하면 에스테리아나 아네사 둘 중에 하나, 저는 이게 더 좋다고 보기는 합니다. 근데 만약에 베디비어가 없다면 피해 감소 무시 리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해 감소 무시 겸 기본 공격력 펫 이 마인드로 챙겨주면 좋기는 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에스테리아, 아네사, 리사, 삼총사 이거에 대한 이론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르가나가 치명타 피해 증가 스킬이 있거든요. 그거하고 공격 옵션도 다 공격 관련입니다. 근데 솔직히 아테나에 비해서는 딸린다고 보고, 전열에는 무조건 피닉스가 정배라서 솔직히 모르가나를 이제는 옛날처럼 막 삼 대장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애매하지 않나. 그냥 피닉스, 아테나 이 대장, 그 중에 제일 대장은 피닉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모르가나 고초월 있으면 쓰기는 씁니다. 근데 위상이 옛날 같지는 않은 것 같다. 이거를 딱 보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은 게 엘리자베스가 치명타 피해 저항이죠. 거기에 오 초월하면은 피해 감소도 있습니다. 그러면 치명타 피해 관련은 몬스터의 공격력이 정말 셀 때 그때 한방 끔살 이런 거 있죠. 그 위험성을 줄여주는 용도로 진짜 하이 랭커들이 엘리자베스를 레이드 때 그때 엘리자베스를 쓴다고 합니다. 근데 일반 유저들은 그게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엘리자베스는 기본 공격력에 치명타 피해 증가, 치명타 확률 저항, 피해 감소, 세계선을 찾는 용도, 끔살 안 당하고 고점을 띄우는 세계선, 그 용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레이드 나는 고점을 띄우고 싶어, 일억 이상 이렇게 하는데 나는 할래, 내 캐릭터들이 좀 죽어, 그러면 엘리자베스 기용, 이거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갤러헤드 K는 이거는 여기 안 넣으려고 하다가 넣었는데 갤러헤드 보호막은 특정 상황에서는 유효하기는 해요. 근데 방어력은 체감이 안 된다는 전언이 너무나도 많기는 합니다. 그냥 갤러헤드 넣을 바에는 피닉스 넣는다. 그리고 피해 감소 기본 펫, 베디비어, 차라리 이거를 넣겠다. 이런 반응들이 조금 있고요. 근데 오초월 해놓으면은 그냥 피닉스, 아테나, 갤러헤드 이렇게 해놓으면은 저는 단단함을 느끼기는 했거든요. 제 생각에는 오초월을 해놨으면은 사용각을 한번 노려봐도 되는데 뭐 그렇게 급하게 오초월이나 이런 거는 안 가면 좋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K펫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증가잖아요. 생명력 증가는 top이나 이런 거 밀 때 보스가 만피에서 스킬을 쓰는데 끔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생명력을 이빠이에 올려놓는 거는 유효합니다. 솔직히 방어력보다 생명력 펫이 조금 더 체감이 되는 측면이 있기는 해요. 왜냐면 한 방을 버티느냐 버티지 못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top 밀거나 할 때, 스테이지 밀 때에도 만피에서 맨 마지막 보스가 평타하고 스킬을 섞어 쓰는데 그냥 그거 한 방에 캐릭터를 죽어난다. 그때에는 K를 써봄직합니다. 근데 그럴 거면은 딜러진이 되게 좋아야겠죠. 공격력 펫 자리를 K가 차지를 하잖아요. 추가 피해가 있어도 그거는 공격력 펫의 한 이 초, 삼 초 이 정도 효율입니다. 사 초, 오 초 효율까지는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얘네 둘은 이렇게 보면 되고, 옆에 기네비어하고 에바하고 그리폰은 안 쓴다. 기네비어는 그나마 얘는 치유량 증가하고 생명력 증가가 있죠. top이나 이럴 때 진짜 온몸 완전 비트 때 그때 피닉스 기네비어 해가지고 어떻게든 힐로 버티겠다는 마인드 이렇게 쓰기는 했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요즘에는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펫이 정 없을 때 그때 그냥 쓰는 용도 이렇게. 자, 펫까지 이렇게 됐고 마지막 카드인데 카드는 빠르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카드 영 티어 키르케 릴리스 그냥 고정이에요. 최고 존함은 닥치고 키르케 카드입니다. 선택권 키르케 카드 없다? 그냥 키르케 카드 뽑으셔도 돼요. 웬만하면 이게 맞습니다. 키르케 카드가 있다면 리아 삼 초, 리아 오 초 이거를 가시면 돼요. 이거는 반박 필요 없다. 압도적으로 카드 중에 없으면 가장 꼬운 게 키르케 카드. 그 다음에 똑같은 영 티어인데 솔직히 키르케가 완전 영 티어라면 릴리스는 영 점 오 티어다. 치명타 저항각, 치명타 증가 십오 퍼센트하고 비슷하다. 얘 있으면은 딜이 확실하게 잘 나온다. 릴리스 카드를 누가 써야 되나요? 힐러가 쓰거나 멀린이 쓰거나 그러면 됩니다. 또는 갤러헤드가 갤러헤드 카드 안 쓰고 생존을 한다. 갤러헤드가 껴줘도 돼요. 그 다음에 일 티어는 란이 영 tier에서 최근에 추세상 일 tier로 하락했습니다. 솔직히 일 점 오 tier까지도 보는 상황이에요. 예전만큼의 완전 무쌍은 없다. 반격딜 필요가 많이 없어졌어요. 갤러헤드, 원탱 이런 게 대중화가 많이 됐죠. 루아카드 치명타 확률 수급이 용이한 상황이 돼가지고 루아카드의 치명타 스킬 cool time 없애고 다시 쓰는 거 이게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일 tier 중에서도 상위급으로 올라갔다. 리사 루아카드 써도 되고 웬만한 딜러들 왕관을 파밍했다는 전제하에 루아카드 진짜 딜뽕 오집니다. 비비안 카드 멀린 공격력 퍼센트가 최근 치명타 확률 맞추기가 용이한 meta가 됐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인 비비안 카드를 많이 쓰고 있다. 특히 랭커들, 고투력들 비비안 카드 애용 중. 멀린하고 아네사 둘 다 공퍼 buff죠. 팀 buff. 이 buff 자체에는 비비안 카드가 없다면 무조건 얘네 넣는 거예요. 멀린 카드가 없다면 아네사 카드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그럴 거면은 근접 딜러를 하나 쓰고 아네사 카드를 넣어줘야겠죠. 전제 조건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갤러헤드 플러스 알파 활용할 때 조금 아네사는 buff를 못 받으니까 애로점은 있기는 해요. 누구는 그래도 멀린 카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카드 박아주기가 조금 더 용이하다. 아네사는 무조건 근접만 박아야 되는데 멀린은 마법 딜러, healer 다 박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미아, 생각 없이 넣기 좋은 근딜 카드, 루아 카드가 없다면 미아 카드 써도 됩니다. 란 카드 있으면 란 카드 또는 미아 카드 대체도 되고요. 에단, 얘는 사성 중에 유일하게 쓰는 카드. 초반부에 갤러헤드, 이졸데 이렇게 넣는데 초반에 끔살 당한다. 애들이 active skill 이런 거를 한 바퀴 좀 돌려야 되는데 그 전에 끔살 당한다. 그때 갤러헤드한테 갤러헤드 카드 말고 에단 카드를 많이 박습니다. 특히 hard mode 상위 챕터 삼십 챕터 이상 그거하고 hell 챕터 그때 에단 카드가 상당히 좋을 거예요. 활용각을 보셔야 됩니다. 일 점 오 tier는 리사 카드를 여기다가 넣어봤는데 리사가 좋은 건 맞는데 리사 카드 자체만 보면은 그렇게까지 좋냐? 그건 또 아니죠. 리사 카드는 웬만하면 리사만 좀 쓰죠. 솔직히 원거리 딜러 중에는 거의 리사만 쓰잖아. 트리스탄 간혹 가다가 쓰고 그것 때문에 일 점 오 tier에 넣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 카드를 안 뽑아야 되냐? 리사가 워낙에 개십사기니까 일 점 오 tier 카드는 맞는데 예외예요. 리사가 영 tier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스테이지 밀 때는 무조건 리사한테 리사 카드. 근데 top이나 raid나 이런 거 할 때는 당연히 리사 카드를 쓰면 안 되겠죠. 그때에는 루아 카드를 많이 쓴다. 에냐 카드, 공격 속도 증가, 추가 피해. 특히 raid에서 상위 ranker들이 tactic 상황 때문에 에냐 카드를 많이 기용을 합니다. 스테이지에서 위에 이런 카드들이 나는 없다. 근데 에냐는 있다. 그러면 에냐 카드를 박으면 되겠죠. 크리스티나 카드는 멀린, 아네사, 비비안 카드 이런 거 없을 때 치명타확률 오퍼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네 번째 K 카드는 진짜 요즘 안 씁니다. 퍼시벌 카드도 진짜 위에 다른 것들 진짜 없을 때 그때 간헐적으로 쓰고 복수의 눈도 진짜 잘 안 쓰죠. 그냥 솔직히 명목상 넣은 거다. 최근에 이 세 개 쓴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근데 이 중에 퍼시벌 카드는 팀 buff이기 때문에 raid 밀거나 할 때 약간 방어가 부족하다. 그때 퍼시벌 카드 넣어가지고 아군 단단하게 만드는 용도로 쓸 수는 있겠죠. 그리고 종신계약 카드는 종신계약 랑카드 아네사 리사 나오기 전에는 이걸로 어떻게든 데미지 조금 더 높이고 갤러헤드에 종신계약 놓고 뭐 랑카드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뭐 중열 후열 때 종신계약 놓고 버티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솔직히 이전만큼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퇴물이 아닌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종신계약은 일단은 마일리지로 지금은 구매하지 마세요. 예전에 한창 메타일 때 그때 이미 뽕 뽑은 카드입니다. 지금은 시작한다면 일단은 넣어두시는 거 추천. 차라리 키르케 카드를 만들면 되게 좋겠죠. 그래서 카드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아네사 이후 캐릭터 티어, 펫 어떻게 사용하는지, 카드 주로 어떻게 쓰이는지 이렇게 내용 정리 완료. 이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로스트소드 빡겜러 과금 이백삼십팔만 원 쓴 호구의 내용 정리였습니다. 시청자하고 같이 정리한 거예요. 참고만 하세요. 정답이란 게 아닙니다. 참고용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